미래를 향한 최선의 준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채 폐결핵으로 죽어가고 있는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한 목사님께서 그 젊은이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 예수께서 어떻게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는가를 말해주고 회개하고 죄를 고백하고 주님을 자기의 구주로 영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처음에 이 젊은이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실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별로 마음이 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사람은 주님을 영접하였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너무 기뻤고 평안했습니다. 며칠 후에 목사님께서 다시 찾아갔을 때 그 젊은이의 얼굴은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그 젊은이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왜 그렇게 슬픈 기색이요? 그 젊은이가 대답하였습니다. 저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제가 살 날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 보여드릴 삶의 열매가 없으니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이 젊은이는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용서는 너무도 감사한데 예수님께 바칠 삶의 열매를 맺을 시간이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젊은이의 삶은 주님을 위해 일평생 충성하며 살다간 사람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삶이지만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충성스럽게 예비하려는 마음만은 그들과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이런 정신이 바로 종말을 기다리는 청지기의 자세입니다. 청지기는 종말을 기다리기만 하지 않습니다. 그날을 위해 부지런히 준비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은 언제가 될는지 몰라도 하루하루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인생의 종말도 그렇지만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날도 매일매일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청지기의 삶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주인이 곧 오리라는 기대를 갖고 살았지만 자신이 맡은 달란트를 충성스럽게 사용해서 이익을 남겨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했던 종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지만 청지기 정신을 갖고 매일 주어진 삶을 주님께 소중한 열매로 드릴 준비를 하는 삶이 바로 종말을 기다리는 청지기의 삶입니다. 이것이 미래를 향한 최선의 준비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